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자, 제사를 지낼 때 순서 한번 보시고 오셨나요? 오늘은 제사를 지낼 때 그러면 지방을 써야 되는데 지방 쓰는 법에 대해서도 상당히 의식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부담 없이 한번 들어보세요. 자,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종이에 어떻게 어떻게 라고 표시를 하는 건데요. 규칙이 있어요. 폭이 한 6cm 정도 되고 길이가 22cm 정도 되는 길이의 흰색 종이나 한지에 꼭 쓰시면 되는데, 한지 없다면 흰색 A4 종이에다 쓰시면 되고요. 길이 잘라서 그렇게 지방을 쓰시는데, 규칙이 차례나 제사 모시는 사람과 그 제사를 받는 사람의 관계, 아버지인지 어머니인지 동생인지 형수인지 작은아버지인지 이런 관계를 쓰셔야 되고요. 그 사람의 직위, 생전에 어떤 직위까지 하셨는지에 대한 이름이 들어가야 되고요. 고인의 이름이 들어가야 되고 끝에 신위라는 것만 쓰면 됩니다. 이렇게 큰 규칙을 지키시면 되는데 예시 한번 볼까요? 보통 아버지는 현고학생 부군 신이라고 쓰는데, 현이라는 말은 제사할 때 자 영혼이여 오시옵소서라고 해서 나타날 현자에서 오라는 말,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주인이라는 표현을 써서 고자는 돌아가신 아버지 할 때 고자를 쓰고 살아가신 아버지는 아버지 부를 쓰지요. 그래서 현고라는 말은 돌아가신 아버지여 오세요 라는 뜻이고요. 학생이라는 말은 벼슬 없이 돌아간 사람들한테는 다 학생이라는 말을 듭니다. 그럼 만약에 생전에 아버지가 큰 벼슬을 하셔서 장관이라고 하면 현고 장관, 또 박사라고 하시면 현고 박사라고 하시면 되고요. 부군이라는 말은 죽은 아버지나 조상들의 높임말입니다. 임금금자를 붙여서 높이시는 말입니까? 여기다가 이제 벼슬이 없고 평범하다면 학생이라고 하시고, 벼슬이 있다면 박사나 장관을 쓰시고, 부군은 꼭 아버지니까 쓰시면 좋겠고요. 신이라는 말은 공통적으로 다 써야 되는데, 귀신이여 영혼이여 오셔서 여기 자리 위 앉아 계십시오 라고 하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고인의 자리에 온다 해서 신위는 꼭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경우는 현고 학생 부군 신이라고 쓰시면 되는데, 어머니의 경우 한번 보실까요? 어머니는 현자 똑같이 쓰시고 아내 비자를 씁니다. 여자라는 뜻이고요. 여자들은 유인이라는 말을 쓰는데 유자가 종속할 유자에서 누구한테 속한 여자다라고 쓰는데요. 벼슬 없이 돌아가신 분의 부인은 다 유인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현비 유인하고, 만약에 엄마가 밀양박씨다 그러면 밀양박씨 신이, 엄마가 김해김씨다 그러면 김해김씨 신이라고 해서 한자로 쓰시면 되고, 한자가 힘드시면 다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의식 중에 하나인 거고요. 이렇게 해서 귀신을 불러온다는 의식이 지방을 쓰는 법입니다. 간단하지요. 나와의 관계를 쓰시게 되는데 제가 이렇게 지방을 한번 써봤는데요. 이렇게 A4를 보시면 A4에서 이렇게 길이를 재시면 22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22cm 정도 되는 거에다가 세로로 쓰시면 되는데 잘 보시면 첫 번째 아버지니까 현고 학생 부군 신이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 어머니 되시면 현비, 유인, 김해김씨 신이 하시면 되고요. 남편이라고 하면 현벽, 학생, 부군, 신이, 벽자를 넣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부인이 돌아가셨다면 망실이라고 합니다. 아내 실자를 써서 망실, 유인, 뭐 밀양박씨, 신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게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제사를 지내면 이렇게 망실이라고 쓰시고요. 만약에 부인이 남편 걸 하게 되면 현비, 학생, 부군, 신이를 하는 거죠. 자녀들이 하게 되면 아버지와 어머니라 해서 꼭 제사를 지내는 사람과의 관계를 하시면 됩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이제 보시면 자, 내가 형 제사를 지낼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보시면 현형 학생 부군 형만 집어넣으면 되고요. 만약에 동생 거라면 망제 학생 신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자식이 돌아갔어요. 그러면 자식 거를 부모가 하게 되면 망자 학생 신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할아버지 거를 하다 그러면 할아버지 제사할 때는 할아버지 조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현, 조, 고, 학생 부군 시 할아버지 조만 아버지 고자 위에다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건 인터넷 찾아보시면 지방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규칙들을 좀 보시라고 제가 만든 영상입니다. 정리할까요? 지방 쓸 때 흰색 종이에 나와의 관계, 직위는 뭔지, 이름을 꼭 쓰셔서 마지막에 신이만 하셔서 흰 종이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떻게 좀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겠나요? 어려웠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한번 잘 보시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차례상, 제사상 차리는 규칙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도 한번 기다려 보세요. 감사합니다.